안녕하십니까. 이주천TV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제 오늘 미국 대통령 선거 트럼프와 바이든의 그 피말리는 백중세, 지금 바이든이 굉장히 유리하게 전개되고 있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씀드릴 건 없고요. 먼저 선거 전문가도 아니고, 한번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만은 부정선거 냄새가 좀 솔솔 나는 것 같습니다. 좌간 그건 그렇고, 오늘은 제가 그 주제를 그 역사로 좀 돌아가고 싶습니다. 역사에서 암살자들의 결말이다, 이런 제목으로 한 20, 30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시청, 제 역사는 10분, 15분 내에 좀 끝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길 바라고, 뉴스 같은 거는 짧게 할 수 있습니다만은 역사는 좀 길게 좀 약간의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그런 걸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역사에서 암살자들의 결말. 제가 12육 김재규의 그 박정희 대통령 암살 사건에 대해서 좀 이해를 북돋우기 위해서 역사에서 두 가지 경우를 좀 지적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영어로는 The Final Lives of the Assassin이라고 해서 암살자들이 과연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는가, 살아남을 수가 있는가, 이런 거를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암살의 그 두 가지 역사적 사례인데, 첫째로는 이제 로마 공화정 시절에 그 유명한 그 기원전 44년에 있었던 카이사르 암살이고, 하나는 일본의 그 미쓰히데, 아케치 미쓰히데의 혼노지 변이라고 해서 주군인 오다 노부나가를 암살했던 1582년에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 경우를 좀 설명을 드리고, 12.6 사건하고 어떻게 좀 다른가, 어떻게 좀 비교를 좀 한번 생각해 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우선 그 로마 공화정의 그 카이사르 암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데, 기원전 44년에 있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율리우스 카이사르 그 독재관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카이사르는 유명하지 않습니까? 지금 케사르도라 이야기하고 시저라고도, 저는 어릴 때 시저라고 들었는데, 시저, 케사르, 카이사르, 요새는 카이사르라고 이야기하죠. 로마 공화정 말기의 인물입니다. 그 카이사르 암살에 대해서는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케사르 작품이 있었고, 또 일본인 작가인 그 시오노 나나미 여사가 그 쓴 그 로마인 이야기 그 4편, 5편, 3편, 4편, 5편에 특히 3편, 4편이죠. 케사르에 대해서 재밌게 쓰고 있는데, 그 시오노 나나미가 로마인 이야기로 해가지고 12권짜리입니까? 아주 유명한 사람, 유명한 작가가 됐죠. 일본 여자인데 이탈리아에 건너가서 일본의 이탈리아 그 닥터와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이제 작가로 전업을 한 사람인데, 제가 몇 권 책은 좀 읽어봤습니다만 아주 그 소설가 소설하고 역사학하고 그 중간에서 지대에 있는 그 역사 소설을 아주 썼죠. 아주 대히트 쳤습니다. 어쨌든 간에 케사르가 암살되는 그 과정에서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로마 공화정 위기입니다. 원래 로마는 왕정으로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기독교를 좌지우지하는 원로원으로, 그래서 그 원로원에서 이제 주도했다가 이제 전쟁이 많아지니까 민회가 등장하고, 그 민회가 주도한 정치 세력인 민중파하고 원로원 세력인 그 원론파 간에 상당히 그 갈등이 심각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랜 내전이 되고, 그리고 이제 마리우스 같은 인물이 민중파로 등장하고 술라가 이제 원론파로 등장하면서 치열한 피 튀기는 내전이 벌어졌는데, 그런 가운데서 이제 소위 그 1차 삼두 정치, 케사르, 크락수스, 폼페이우스 이 세 사람이 삼두 정치로 해서 영토를 3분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일단 잠정적인 타협을 했는데, 그 케사르가 그 당시에 그 고을 지방을, 고을이라면 지금은 프랑스죠. 고을 지방을 점령을 해서 그걸 이제 완수를 했는데, 위기를 느낀 원론파가 폼페이우스하고 결탁을 해가지고 소환 명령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 소환 명령이라는 거는 그 로마 시내는 그 당시에는 무장을 해제한 채 로마로 들어오게 됐었습니다. 근데 자신의 신변의 위기를 느낀 케사르가 무장을 한 채 소위 그 로마죠. 로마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이제 들어올 때 루비콘강을 건너야 되는데 무장한 채 루비콘강을 건넜다 해가지고 말하자면 뭐 쿠데타, 뭐 고대 로마의 쿠데타라고 할 수 있죠. 무장 정변을 일으키면서 루비콘강을 도하해가지고 원로원을 그 개혁을 하고 원로원을 교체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소아시아로 물러간 폼페이우스가 대결을 벌이면서 또 1차 삼두 정치에서 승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원로원이 이제 그 복수 집정관에서 단독 집정관 또 종신 독재관으로 해가지고 케사르의 권한이 점점 점점 강화가 됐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그 로마 공화정이 복수 집정관제였단 말이에요. 복수 집정관, consul이라고, 집정관 consul. 임기 1년을 해가지고 해마다 투표를 통해서 선거를 통해 가지고 계속 연임을 하게 됐는데, 복수 집정관 제도도 무너지고 집정관 종신 독재 집정관으로 되고, 원론과 민회와의 그 견제 권력 그 견제 기능이 붕괴가 되면서 로마 공화정이 시스템 자체가 위기에 맞게 되었는데, 이때 이제 그 카이사르의 불만을 품었던 세력들이 원론 중심으로 해가지고 암살을 모의하게 되었습니다. 그 주동자가 이제 그 카시우스라는 인물인데, 이 카시우스라는 인물은 그 크락수스 진영에 있다가 그래서 이제 군단장까지 했고, 크락수스하고 소아시아로 출병을 했다가 거기에서 크락수스가 패전할 때 그 진영을 이탈을 했고, 크락수스는 거기에 이제 결국 전사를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크락수스는 폼페이우스 진영에 가담을 했고, 폼페이우스하고 케사르하고 이제 소아시아에서 전투를 벌일 때는 폼페이우스 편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폼페이우스가 케사르에게 전투에 지자 항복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케사르로 볼 때는 카시우스를 제거를 죽여도 되는데 살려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살려둔 사람이 이제 카시우스뿐만이 아니라 그 브루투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브루투스도 살려뒀고, 뭐 브루투스는 시오노 나루미 여사의 로마인 이야기에 보면은 자신의 뭐 애인의 아들이었다고 해서 자기 부하들에게 브루투스를 꼭 살려두라는 그런 말을 남겼다고 그래요. 근데 로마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관직을 배분을 했는데, 소위 그 집정관 제도뿐만 아니라 모든 그 관직이 복수 관직이 이제 특히 이제 법무관 같은 그 요직인데, 법무관에 이제 그 브루투스라든가 카시우스 이런 사람을 임명을 했는데, 그 관직 임명에 대한 어떤 차별 대우라든가 차별, 그런 자신을 신임하지 않는 데 대한 불만, 뭐 여러 가지 또 카이사르에 대한 그 질투, 이런 것이 이제 뭉쳐가지고 카이사르 암살을 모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카이사르를 모의하는 과정에서 그 명분을 쌓고 세력을 축적을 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는데, 특히 이제 브루터스에게 보내는 편지를 꼬시기 위해서, 브루터스를 자기 암살 진영에 꼬시기 위해서 어떤 모의를 작전을 짜냐면은 익명의 편지를 브루터스에게 보냅니다. 그건 뭐냐면 로마 시민이라는 이름으로 걸쳐서 이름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누군지를 모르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자주 보냅니다, 브루터스에게. 그래서 로마 공화정이 위기에 처했고 카이사르는 독재자가 된다. 독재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로마 시민들이 이렇게 로마 공화정을 살리기 위해서는 카이사르를 암살을 처단해야 된다는 그런 그럴듯한 대명분으로 이 익명의 편지를 많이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브루터스가 그런 익명의 수많은 편지를 읽어보고, 아, 로마 시민들이 대다수가 케사르의 통치를 원하지 않는가 보다. 그리고 로마 공화정이 위기에 처했는가 보다. 이런 걸 이제 설득을 당하면서 카시우스에게 합류를 하게 됐던 겁니다. 원래 이제 카시우스하고 브루터스는 뭐 처남 사이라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가까운 그런 사이였고, 브루터스는 결국은 그 합류를 했던 것이고, 결국은 기원전 44년에 원론의 등장, 원론으로 이제 회의를 위해서 케사르가 등판을 하게 되는데, 그 회랑 그 게이트 앞에서 20, 30명의 이제 그 원론 의원들이죠. 암살 모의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케사르를 결국 암살하게 되는데, 그 당시에 그 로마 법에 의하면은 그 무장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로마 시내에서는, 로마 병사들 외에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결국 이제 저 케사르를 죽이기 위해서는 뭘 흉기를 들고 와야 되는데, 이제 몽둥이 같은 거야. 이제 단도 같은 걸 숨겨가지고 이제 한 사람씩 케사르를 찔렀다 그럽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스물 몇 세, 서너 군데 상처가 났는데 다 한 사람씩 케사르의 몸에 칼을 꼽았는데, 마지막으로 브루터스가 와가지고 케사르 심장에 칼을 꼽았는데, 케사르가 마지막 한 말이 그 유명한 말입니다. 브루터스 you too! 그런 말을 하면서 피를 흘리면서 폼페우스, 자신이 처리한 폼페우스 흉상에 쓰러져서 죽었다는 그 장면 처리한 것이 바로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케사르의 작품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뭐 영화에도 그런 장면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근데 암살 이후에 지냈는가? 암살 이후에 시민들에게 어떻게 해서 자기들이 암살자들이 케사르를 죽였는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서 했는데 로마 시민들이 웅성웅성거리는데 안토니우스가 그 당시에 그 오른팔이었지 않습니까? 부장, 케사르의 부장이었던 안토니우스도 달려와서 이 암살 사건을 듣고 로마 시민들에게 이제 연설을 하게 됐는데 안토니우스는 일장에 연설을 하게 됩니다. 케사르가 로마 시민들에게 얼마나 많은 전리품을 갖다 줬습니까? 이길 때마다 로마 영토는 넓어졌지 않습니까? 위대한 장군이 수많은 전리품, 수많은 영토를 갖다 줬습니다. 그리고 안토니우스 자기 자신은 세 번이나 케사르에게 왕관을, 월계수 왕관을 쓸 것을 제안했지만 케사르는 거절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가 황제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모략입니다. 이렇게 설득을 하면서 케사르의 시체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토니우스 연설과 케사르의 시체, 피 흘린 시체를 보고 로마 시민들이 격분해가지고 암살자들을 죽여야 되겠다 해서 몽둥이를 들고 그 집에 가니까 이미 이제 암살자들은 소아시아로 도망을 간 것이죠. 결국 이제 그 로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케사르의 양자입니다. 옥타비아누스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 케사르의 집에서는 유언장이 공개가 됩니다. 그 로마인들은 그 당시에 뭐 5년 일찍이 자신이 죽었을 때 어떻게 재산을 어떻게 분부해라, 법적 상속자는 누구냐, 이런 것을 그 유서로 쓰는 것이 하나의 관행이었던 모양입니다. 네. 안토니우스가 케사르의 집을 방문해가지고 유서를 뒤져서 보니까 거기에는 케사르의 양자인 옥타비아누스를 법적 계승자로 한다는 것이 하고 재산 분배가 된다는 것이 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2차 삼두 정치는 그 케사르의 양자인 옥타비아누스, 그 다음에 케사르의 부관이면서 케사르의 XY 군단 군권을 장악한 안토니우스, 그리고 레피두스, 이 세 사람에 의한 제2차 삼두 정치가 열리게 된 겁니다. 당연히 소아시아로 도망간 암살자들에 대한 복수를 해야 되죠. 그래서 옥타비아누스하고 안토니우스는 그 둘을 소아시아로 추격을 했고, 결국 이제 그 브루터스와 카시우스 두 사람은 전투에 패해가지고 결국 이제 자살을 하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2차 삼두정치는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면 최종적인 승자는 옥타비아누스로 결말이 되고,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초대 황제로 이제 등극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네. 여기서 교훈은 그 두 가지입니다. 케사르의 관용 문제입니다. 케사르는 폼페이우스하고 라이벌이었는데 폼페이우스를 격퇴를 하고 난 뒤에 그 부하였던 카시우스하고 소위 카시우스와 브루투스를 용서를 해줘가지고 자기 진영 끌어들였지 않습니까? 그 지도자 포용 관용의 문제인데, 케사르의 관용이 오히려 케사르의 목숨을 잃어버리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과연 적을 용서하는 것이 과연 잘한 것인가? 이제 이런 문제가 제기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고, 둘째 교훈은 암살자들의 하나의 오판인데, 암살자들. 케사르를 암살하면 공화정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것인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독재가 아닌 케사르를 없애면 공화정이라는 제도가 부활될 것이라고 시민들에게 이제 선동하고 스스로 자기들도 기대를 했지만, 그들의 암살이 공화정 몰락을 막지를 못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뭐 한두 사람을 뭐 이렇게 제거하거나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역사의 큰 흐름이라든가 이 대세를 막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 케사르의 암살이 주는 하나의 역사의 교훈이었다는 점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로마는 로마 공화정에서 이 로마의 그 황제 시스템으로 가는 와중에서 케사르에 암살됐지만 황제로 가는 것은 막지 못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과연 역사를 만드는 것은 원동력은 영웅이냐, 어떤 시대 정신이냐, 시대 흐름이냐, 이런 문제가 당연히 제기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제 암살 경우는 오다 노부나가가 암살된 경우, 일본 경우죠. 일본사, 일본 중세, 일본 전국시대 이야기입니다. 오다 노부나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새가 있으면은 새가 안 울면 뭡니까? 죽여버리는 게 오다 노부나가죠. 뭐 그런 전설이 나오는데 안 울면 죽여버린다 얘기죠. 오다 노부나가를 암살한 그 신하였던 가신이죠. 아케치 미쓰히데 혼노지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암살 사건은 임진왜란 10년 전이죠. 1582년에 6월 달에 있었는데 거기 임진왜란 10년 전 이야기입니다. 12.6 사건과 가장 유사하다고 이렇게 이제 역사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첫째로는 그 12.6이라든가 이 아케치 미쓰히데의 혼노지변은 최측근의 모반입니다. 최측근, 자기 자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의 모반, 반란이었다 하는 의미고, 또 이제 그 오다 노부나가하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좀 성격이 좀 비슷한 점이 있어요. 예? 정책의 과단성이 있었죠. 오다 노부나가는 그 포르투갈이나 네덜란드라든가 그 서양문물을 수용하는데 굉장히 과감한 면이 있었고 호기심도 많았고, 또 일본은 혁신시키다. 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근대화시키자는 그 욕망이 굉장히 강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군대 혁신에서 비슷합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일본 전국을 통일해야 되겠다. 그러면 새로운 군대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게 이제 그 조총부대 아닙니까? 서양에서 들어오는 그 조총부대로 혁신해가지고 다케다 신겐의 그런 기마병을 무찔렀던 그런 것도 있죠. 우리나라도 박정희 대통령이 월남전을 통해서 이 한국군을 혁신시키지 않습니까? 현대화 군대로. 그런 점이 굉장히 비슷하고, 또 부하를 다루는 것이 좀 가오가 상당히 좀 터프합니다. 부하를 과감하게 터프하게 다루고, 그 신상필벌도 엄격하고, 그 성과급 제도로 해서 경쟁을 시켜가지고 성과를 내도록 하는 그 스타일이 오다 노부나가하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너무나 그 닮은 점이 많았다는 것이고, 또 이 두 경우도 암살 이후에 권력의 공백기에 후계자들로 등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신속하게 권력을 장악했던 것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미쓰히데의 혼노지변 이후에 소위 그 풍신수길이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신속하게 와가지고 권력을 장악하는 모습이나, 소위 그 12일 이후에 합수부장이었던 전두환 장군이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도 아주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미쓰히데의 혼노지변은 결국 이제 그 혼노지라는 절에 숙박을 하면서 교토로 가려고 그랬는데 주군인 오다 노부나가가 한 300, 400명 됩니까? 병력이 그 1000명이 안 됩니다. 근데 머물고 있는데 그 미쓰히데가 10,000명 이상의 병력을 거느리고 들어와가지고 자기 주군인 혼노지를 급습을 하면서 결국은 불타가지고 오다 노부나가가 그게 이제 자살 비슷하게 해가지고 죽으면서 암살 사건이 끝나게 되는데, 왜 미쓰히데가 이렇게 오다 노부나가에 대해 불만이 있었는가는 지금까지 좀 미스터리인데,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하게 이제 해석이 나옵니다만, 직접적인 원인으로는 그 당시에 가신들이 전쟁할 때마다 이 말하자면 영주지요. 그 전리품으로서 영지죠. 영지를 이제 늘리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데, 어떤 푸대접이라죠. 영지들 교체를 하고 또 그 좀 삭감을 하고 일 더 잘하라고 이제 이렇게 좀 쪼아대는 것인데, 그것이 불만이 있을 수 있고, 오다 노부나가는 그런 회의석상에서도 자신들이 자기가 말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부하들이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이제 막 발을 찬다든가 막 접시를 던진다든가 굉장히 그 부하들에게 그 무리하게 막 인격이 모독을 줄 만치 이제 그 욕을 하면서 그런 그 거친 대접을 한 것이 여러 차례가 있었습니다. 뭐 미쓰히데뿐만이 아니죠. 그런 점이 하나 있었고, 또 이제 천황 오다 노부나가가 이제 교토에 있는 천황에 대해서 공공연하게 이제 어떤 무리한 그런 언사가 있었던 것이, 아, 이건 아닌데 하는 반감을 일으키게 되는 그런 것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다 노부나가가 전국을 이 중세의 그 일본의 그 중주남항인 그 전국을 통일하려는 야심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그 저항 세력 중 하나가 그 도처에 있는 전국에 있는 일본의 그 사찰에 웅크리고 있는 세력들이, 불교 사찰들이 그 우리나라의 불교 그걸 보시면 안 됩니다. 거기는 병사가 있고 그 사찰이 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무장이 되어 있어 정치적인 망명객들이 거기서 은신을 해가서 병력에 의해서 무술 훈련을 하는 것이 일본의 중세 일본의 사찰이었습니다. 근데 거기 상당히 그 통일을 하기 위해 오다 노부나가가 통일하는 과정에서 그 방해 세력들이 전국 사찰들이 많았는데 그런 불교 사찰이 반항을 했을 때 불을 지른다든가 자기한테 복종하지 않으면은 무자비하게 그 처형을 하는 그런 무자비한 탄압이 있은 데 대해서 상당히 좀 끔찍하게 생각을 한 점 여러 가지로 있었습니다. 뭐 야소교의 음모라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여러 다양한 원인을 가지고 있었고, 미쓰히데가 들어올 때 혼노지로 방향을 바꿨을 때 그 유명한 말을 하게 됩니다. 적은 혼노지에 있다. 이제 오다 노부나가라는 말을 하질 않죠. 12국 사건이 했을 때 김재규가 자기 부하들에게 이렇게 했을 때 차지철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은 박정희 대통령의 이야기는 언급을 안 했지 않습니까? 박영주 대령이라든가 이런 사람한테 사인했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이리저리 싸라는 말을 안 했다고 저는 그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혼노지가 불에 타고 오다 노부나가가 이제 죽으리 이제 그 사망을 했는데 그 뒤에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그 사실을 오다 노부나가가 혼노지에서 변을 당했다는 사실을 맨 먼저 알은 것이 풍신수길이었다고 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래서 이제 병력을 이끌고 2만 명이 넘는 병력을 이끌고 혼노지 쪽으로 오게 되는데 굉장히 빠르게 왔다 그래요. 기동력이죠. 그래 와가지고 전투를 하게 되고, 그 유명한 그 야마자키 전투입니다. 자, 풍신수길 병력은 2만이 좀 넘고, 미쓰히데 병력은 만 명이 넘으면 병력으로 볼 때는 그 미쓰히데 군대가 2대1로 불리하죠. 근데 그 조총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오다 노부나가 가신들이 미쓰히데에게 더 이상 가세를 안 하면서 고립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기가 저하되고, 그리고 풍신수길이는 대명분을 역신을 배반자를 처단한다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게 되면서 전세가 완전히 뒤집어지고 패전한 미쓰히데들은 도망을 가다가 결국은 살해되고 말았던 겁니다. 결국 이 혼노지변은 그 당시 많은 이 오다 노부나가 밑에 그 부하들이 여러 사람이 있었지 않습니까? 무슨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덕천가강으로 알려진 그 이에야스도 이 여러 가지 다른 여러 사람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선수로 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권력을 장악하는 그런 길을 열어준 것이 바로 혼노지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린다면 암살의 명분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명분이 그럴듯해도 수행 과정에서 이제 부도덕성이 민심 위반을 초래해가지고 결국은 자기 자신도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개인적인 푸대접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뭐 대명분, 뭐 로마 공화정이 어떻고, 무슨 뭐 김재규가 말한 뭐 민주주의를 하겠다, 또는 무슨 이 오다 노부나가 암살 경우처럼 무슨 뭐 불교 학살이라든가 사찰이라든가 잔인한 것보다는 굉장히 자기 개인적인 것에서 많이 출범합니다. 개인적인 푸대접, 예? 전리품이라든가 농공 행상의 어떤 불만을 가지고 있고, 또 이제 자기 자신이 이제 그 직위 박탈에 대한 위험, 예? 자기 해임에 대한 공포, 신임에 대한 총회가 없어지는 데 대한 공포, 개인적인 것이 굉장히 강해요. 그다음에 그 자기 그 상관 부군에 대한 그 질투죠. 질투심. 남자의 질투심도 무서운 겁니다. 여자 이상으로 무서운 겁니다. 그 시저의 케사르에 대한 질투심, 질투심이 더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그 성격이 또 욱 해가지고 한바탕 했다. 뒤생활하고 욱 하는 그런 기질이 어우러지면서 이제 대형 사고를 지게 되는데, 사건이 나면은 죽은 자에 대한 대중의 동정심이 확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죽음의 미학이라는 거죠. 죽은 자는 아름답다. 응? 죽은 자는 아름답다. Death is beautiful. 죽음은 아름답다. 죽음의 미학이죠. 그래서 뭐 죽으면은 그 사람이 나쁜 점은 묻어주고 잘했던 점이 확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뭐.